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입니다. 오늘 필리버스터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초선 의원 오십팔 명 전원이 필리버스터를 하기로 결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는 국민의힘 초선 의원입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가 허물어졌습니다. 집권 여당과 문재인 독재 권력은 오직 백팔십 석의 힘을 믿고 우리가 소중하게 지켜온 민의의 전당에서 온갖 불법과 탈법으로 모든 법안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국회법에 보장된 상임위, 소위, 법사위 절차까지 무시하면서 야당을 밟아 없애고 있습니다. 권위주의 독재 시절보다 못한 이 상황을 저희는 참을 수 없습니다. 법치주의가 무너졌습니다. 자신들이 가장 정의롭다고 추켜 세웠던 검사가 자기 편의 잘못을 들추어냈다는 이유로 모든 국가 권력의 주적이 되어 무참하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막장 소설보다 더한 이 상황을 저희는 참을 수 없습니다. 국익이 내팽개쳤습니다. 대통령 말 한마디에 모든 전문가들이 눈과 귀를 막고 나라의 명운이 걸린 원전의 경제성을 조작했습니다. 불법적으로 서류를 파기해 증거까지 인멸했습니다. 믿는 구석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권력의 측근들은 신내림을 받았다면서 국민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참을 수 없습니다.
민생이 버림받았습니다. 미친 듯이 뛰는 부동산 광풍에 당장 살 곳을 걱정하는 국민들에게 권력자들은 한가롭게 빵 타령이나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모든 국민과 특히 소상공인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여행, 외식, 바우처를 뿌려대며 일관성 없는 방역 정책을 전개했던 정부는 이제 와서 삼 차 대유행의 책임을 국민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중세 암흑시대보다도 못한 이 현실을 저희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이 버려졌습니다. 올 구월 우리 국민이 북한군에 의해 살해되고 불태워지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을 때 우리 국민 한 사람을 지켜낼 힘도 없는 정부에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북한 주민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 대북 전단을 보내는 우리 국민을 감옥에 집어넣겠다고 합니다. 이 독재를 저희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는 힘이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저항인 필리버스터를 통해 이토록 처절하게 국민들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편법, 탈법 쪼개기 임시회를 열어서라도 야당의 필리버스터마저 틀어막겠다던 집권 여당은 갑자기 입장을 바꿔서 여당 의사를 존중해 충분한 시간을 주겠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국민의힘 초선의원 오십팔 명은 오늘부터 전원 철야 필리버스터에 돌입합니다. 국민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지금이라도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비정상들을 정상으로 바로잡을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십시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지옥 같은 혼란을 바로잡고 우리의 일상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는 힘을 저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수사 권한을 권력자들의 독점에서 내 편 잘못은 못 본 채 하고 내 편 아닌 사람만 괴롭히겠다는 공수처 악법, 처음에는 공수처장에 대한 야당의 비토권을 보장하겠다더니 이제 와서 법을 바꿔서라도 입맛에 맞는 사람을 자기들끼리 임명하겠다는 공수처 악법 바로잡아야 합니다. 국가정보기관이 사이버 공간까지 전부 감시하는 것도 모자라서 마음에 안 드는 국민들까지 사찰하고 감시하겠다는 국정원 악법 막아내야 합니다. 북한 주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 대북 전단 보내면 우리 국민을 감옥에 보내버리겠다는 소위 김여정 하명법 막아내야 합니다.
문재인 독재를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히틀러 나치도 합법적으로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절반도 되지 않은 내 편만 국민으로 여기면서 자신들의 서푼짜리 권력을 유지하고 그 권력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이어가겠다는 문재인 독재 정부 막아내겠습니다. 저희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의 처절함과 진정성이 국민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와 닿기를 간절히 고대합니다. 오직 국민의 힘으로 독재의 성을 무너뜨리고 문재인 정부의 국정농단을 심판하고 대한민국을 정상으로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국민의힘 초선 의원 오십팔 명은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 국민의 힘만을 믿고 따르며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국민의힘 초선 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